안녕하세요, 엄마. 예. 자, 오늘 세 번째 강의입니다. 자, 그동안 엄마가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첫 번째와 이제 두 번째 강의 그 숙제를 해서 올리셨는데 정말 너무 잘했어요. 예. 저보다 더 잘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야, 이거 진짜 처음 영어 배우는 거 맞아? 이거 무슨 이제 사기 아니야? 컨셉 아니야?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아니고요. 정말 저희 엄마 영어 이번에 처음으로, 예, 평생 처음으로 배우시는 겁니다. 엄마 너무 숙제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제가 엄마한테 이 숙제를 하고 그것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는 그 이제 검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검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원래 수업을 하려면 바로 마주 앉아서 대면 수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 하는지, 그리고 잘 안 되면 뭐가 잘 안 되는지 또 그걸 또 수정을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어, 엄마가 정확하게 쓰는지 그리고 정확하게 읽고 있는지 그걸 좀 확인하고 조금 이제 바꿔야 될 게 있으면 바꾸고 하려고 제가 이제 영상을 부탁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영어 수업을 하실 때 이제 쓰기를 수업한다 하시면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좀 해서 이 엄마가 쓰는 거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잘 영상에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또 읽을 때는 읽을 때는 카메라를 이렇게 놓고 얼굴 정면이 카메라 보이게 이렇게 해서 제가 엄마 이 입 모양하고 얼굴 표정을 보고서 어, 정말 정확하게 발음을 하고 있는지 그걸 이제 확인하고 또 수정하고 해드리려고 하니까 조금 불편하고 귀찮으시더라도 가능하면 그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또 다음 수업을 준비하고 하는데 편할 것 같아요, 엄마. 자, 그럼 오늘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복습을 해야 되겠죠. 항상 그 영어를 배울 때는 다른 것도 물론 마찬가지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영어를 배울 때 늘 어, 반복하고 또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반복하고 누적하는 거. 오늘 큐 알 이거 배운다고 해서 예전 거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안 되죠. 그리고 의미가 없죠. 자, 어, 위에 거 한번 읽어보고 오늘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부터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자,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예, 잘 읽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그 다음, 자, 여기부터 어, 여기까지 몇 개입니까? 열, 예, 열 개네요, 열 개. 자, 첫 시간은 일곱 개, 두 번째 시간은 아홉 개, 오늘은 열 개. 자, 이게 다예요, 영어. 예, 알파벳 오늘까지 하면 딱 끝납니다. 일단 일 차로 다 끝나요. 자, 먼저 읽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Q, Q라고 있습니다. Q, Q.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R라고 읽어요. R. 물론 R 이렇게 읽는 분도 있긴 한데 R이라고 읽는 것보다는 R 이렇게 읽는 게 읽기도 편하고 또 더 정확한 것 같아요. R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S, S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는 T라고 읽습니다. T, T. 그 다음 어, U라고 읽습니다. U, U. 그 다음 자는 V라고 읽어요. 물론 V라고도 읽긴 하는데 V보다는 V라고 한 번에 읽는 게 뭐 제 이름 의자 하는 것처럼 의 하는 것처럼 V, V 한 번에 읽는 게 더 어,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V. 그 다음에 W, W, W라고 읽습니다. 자, 이거는 X, X라고 읽어요. X. 그 다음에 Y죠. Y, Y. 다음에 마지막 Z라고 읽어요. 어, Z라고 읽기도 하지만 Z라고 읽는 게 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정확하게 발음할 때 Z라고 읽어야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저를 따라서 어, 세 번씩 한번 읽어볼게요, 엄마. 자, Q, Q, Q. 그 다음에요, R, R, R. 그 다음에 S, S, S. 그 다음에 T, T, T. X, X, X. Y, Y, Y. Z, Z, Z. 예, 이렇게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쓰는 걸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는 거. 자, Q는 자, 위에 있는 글자 뭐 하나하고 비슷하죠? 예, 이 O하고 비슷합니다. O, 그죠? O. O처럼, 그렇기 때문에 O처럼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꼬리라고 해야 할까요? 꼬리를 하나 이렇게 달면 되겠습니다. 자, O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쪽에 한번 써볼게요. Q. 자, Q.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꼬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쓰기 쉽죠? 자, Q 했습니다. Q.
자, 그 다음은 R입니다. R. R는 R도 위에 있는 거하고 뭐하고 좀 비슷하죠. 얼핏 보면 뭐 약간 K하고도 비슷한 것 같지만, 예, B하고 비슷합니다. 그죠? B하고. 자, 그래서 B는, 자, B를 한 번 더 써볼게요. B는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하나, 둘 이렇게 썼죠. 예. 자, R은 자, 이렇게 내린 다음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렇죠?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예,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게 아니고 아래로 쭉 그으면 됩니다. 뭐 더 쉬운 것 같아요. B보다. 그렇죠? 쓰기가. 자, 이쪽에 한번 써볼게요. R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B처럼 동그랗게 한번 그린 다음에 밑으로 쭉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R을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S, S. 자, S는 한 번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게 한국, 아, 한국이 아니죠. 그 숫자, 팔자랑 비슷해요. 그죠? 팔자. 우리가 팔자 쓸 때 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예, 뭐, 이렇게 쓴다고 할 때, 자, 이렇게 쓰는데, 예, 여기가 이제 비어 있고, 여기가 비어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 아니고, 그죠? 연결이 되는 건 아니고, 한 번에 이렇게 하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해서 약간 팔자 비슷하게. 자, 이쪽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S를 쓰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이게 어, 처음엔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혹시 뭐 이렇게 쓰면 되나? <laughs> 이렇게 쓰는데 거울로 비춰보면 이렇게 보이겠죠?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자, 반드시 이쪽 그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돌고 그다음에 왼쪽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S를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된다. <laughs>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죠, T. 자, T는 위에 이렇게 긋고 아래 이렇게 내려옵니다. 약간 그 전봇대 모양 비슷해요. T가. 그죠? 자, 근데 위에 이 T하고 약간 헷갈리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 I가 있고 또 J가 있죠. 근데 I하고 J는 이 위에가 이렇게 짧아야 돼요. 짧아야 돼요. 그죠? 예. 이렇게 짧아야 되고 얘는 이렇게 길어야 됩니다. 길어야 돼요. 그래서 이건 T는 길게 옆으로 그린 다음에 아래로, 예, 쓰는 건 쉽죠. 예, 길게 옆으로, 그다음에 아래로 이렇게 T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여기를 지우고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지웠고요. 자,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면 자, 이게 U가 있죠. U. 그 다음에 V가 있고 W가 있습니다. 이 세 개가 약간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르죠. 그죠? 자, U 하면 우리가 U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한글 혹은 한자로 U, 좀 뭐 부드럽다, 부드러울 U, 뭐 그런 글자가 있죠. 그래서 U는 이렇게 부드럽게 씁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예, 이렇게 부드럽게 U를 쓰고요. V는 여기가 빼쪽하죠. 예, V는 여기가 빼쪽해요. V는 여기가 빼쪽합니다. 이렇게 V. 그래서 U와 V는 차이를 아시겠죠? 예, 얼, 얼핏 보면 비슷하지만 U는 예, 부드럽게 이렇게 쓴다. 그죠? U는 부드럽게 쓰고 V는 아래로 빼쪽하게, 예, 아래로 빼쪽하게 이렇게 씁니다. 그죠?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W입니다. W. 자, W라고 할 때 이 W의 뜻이 뭔가요? W의? W의 뜻이 뭐 두 개 있다 그런 뜻이죠. 두 개 있다 그런 뜻이에요. W이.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 생각을 해보면 W, 예. W라고 할 때 U가 뭐 더블이다, U가 뭐 두 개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아, U가 더블이면 이렇게 U를 한번 쓰고 이렇게, 예. 얘를 두 번 써야 되니까, 그죠? 얘를 두 번 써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죠. <laughs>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더블, 이름은 W지만, 예, 더블 V가 아니고 이름은 W지만 어, V자를 두 개 겹쳐 놓은 것처럼 그렇게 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W 빼쭉하게 빼쭉하게 이렇게 두 번 씁니다. 자, 이 차이를 한 번 더 볼게요. U는 부드럽게 이렇게, 예, 항아리 모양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쓰고요. V는 빼쭉하게, V는 빼쭉하게, 예, V. 그 다음에 W는 W지만 예, 이렇게 U를 두 개 붙이는 것, 붙인 것처럼 쓰진 않고 V를 두 개 붙인 것처럼 이렇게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W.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걸 한번 지워보고요. 저 위에 있는 글자하고 또 조금 비슷한 게 있어요. 그죠? 비슷한 게. 자, 뭐예요? M하고 N이 조금 이제 비슷할 수 있죠? 자, M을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M은, 예, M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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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고, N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죠. 그쵸? 예. 자, 차이가, 예, 차이를 아시겠죠? 자, 얘랑 얘랑 얼핏 좀 보면 비슷해요. 그죠? W하고 M하고. 그렇지만 W는 아래로, 예, 아래로 빼쭉하게 두 번, 이렇게 돼 있고 M, M은 위로, 예, M은 위로 뾰족한데 쓰는 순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죠, 그렇죠? 내려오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M은 예, 이 M은 이렇게 쓰고요. W는 한 번에 써요. 한 번에 보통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한 번에 씁니다. 그다음 N은 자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내려왔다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끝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어, 뭐 처음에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이거를 안 보고 쓰려고 하지 마세요. 안 보고 쓰면은 안 보고 외워서 쓰려고 하면 머리 아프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보고 쓰세요. 보고 보고 쓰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외워지고 또 저절로 그 차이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 이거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지 <laughs> 그러면서 헷갈려 하지 마시고 그냥 보고 쓰세요. 예, 보고 쓰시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그 다르게 다 잘 외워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 다섯 개를. 자, U는 부드럽게 U 쓰고요. V는 빼쪽하게 V, V, V는 빼쪽하게 쓰고 W는 예, 이름은 W지만 사실은 V 두 개를 쓴 거랑 똑같다. 예, 이렇게 W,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에 씁니다. 한 번에. 예, 꺾이긴 하지만 연결해서 한 번에 씁니다. 그다음 M은요. M은 위에서 아래로 많이 연습해 보셨죠? 위에서 아래로 한번 그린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M을 쓰고요. 그 다음 N은 M보다 조금 더 간단하죠. 그렇죠? N은 마찬가지로 처음은 시작은 똑같고 그 다음에 하나, 둘 해서 여기서 끝납니다. 자, 그래서 U, V, W, 그 다음에 M, N 이 다섯 개가 약간은 비슷하고 헷갈릴 수도 있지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보고 쓰시면 됩니다. 보고 쓰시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마지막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세 개. 자, X는 우리가 그 시험 채점할 때 맞은 건 O, 그다음에 틀린 건 X. 그래서 뭐 오엑스, 오엑스 게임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X입니다. X. 그래서 X는 자 이렇게 뭐 이거 쓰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자 위에서 아래로, 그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뭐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긴 해요. 그렇지만 보통은 예, 이쪽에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자, X, X라고 읽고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 Y입니다. Y. Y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밑으로 이렇게 씁니다. 자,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씁니다. 제가 뭘 하나 가져왔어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디 갔나? 여기 있네. 자, 이게 화면이 작아서 <laughs> 예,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예.
자, 이게 뭐죠, 이게? 예. 옷입니다, 옷. 예. 뭐예요? <laughs> 와이셔츠죠, 와이셔츠. 예, 이걸 와이셔츠라는 이유가 왜 와이셔츠냐면 이 모양이기 때문에 와이셔츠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자, 와이셔츠 팔이 이렇게 있고, 예, 예. 이게 와이셔츠라고 부릅니다. 와이셔츠, 그죠? 예. 그다음에 와이셔츠라고 부르고 또 다른 거 하나 가져왔어요, 또. 예. 와이셔츠 말고 또 다른 무슨 셔츠가 있죠? 티셔츠가 있죠, 티셔츠. 그래서 이거는 보통 반팔을 이렇게 티셔츠라고 불러요. 이렇게 티. 뭐, 예, T 모양으로 생겼죠. T 모양. 예, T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 모양으로. 그래서 이거는 티셔츠라고 부르고, 우리 양복 입을 때 안에 입는 셔츠, 예, 그 특히 긴 팔, 그거를 와이셔츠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Y하고 모양이 비슷하니까 그렇죠. Y. 이게 팔, 팔, 이게 몸통. 그래서 보통 이를 Y, 와이셔츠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Z입니다. Z, Z, Z라고 읽고요. 자, 이거는 한 번에 하나, 둘, 셋. 예, 띄어쓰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요거랑 조금 비슷하지만 비슷하고 헷갈릴 수도 있는 게 이거 S예요, S. 뭐 전혀 다르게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예, 뭐 좋죠. 예, 전혀 다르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 예, 근데 S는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죠. 예. Z, Z, Z는 이쪽 반대쪽, 이쪽 그 왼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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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 제가 아까 S를 할 때 S는 이렇게 써야 된다. 예, 반대로 이렇게 쓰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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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지 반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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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안 됩니다. 예, 그것만 헷갈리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예, Z 마지막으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읽어보는 거 한 번만 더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칠게요. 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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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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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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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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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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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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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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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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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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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Z, Z. 예, 여기까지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숙제가 있죠. 예, 숙제는 아까 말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감사하겠고요. 중요한 건 항상 예, 영어 배우는 것은 예, 반복과 누적이다. 그죠? 반복과 누적. 그렇기 때문에 다음 수업, 다음 숙제 하실 때는 예, Q부터 Z까지 쓰는 게 아니고 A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A, B, C, D, E, F, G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쓰고 전체 쓰고 X, Y, Z까지 이 전체를 반복해서 예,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엄마 세 번째 숙제를 기대하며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